우프와 함께하는 언박싱. <laughs> 이게 뭐지?
예!
Take Over. 아니, 이건 Awaken the World.
Awaken the world.
오케이. Awaken the World 언박싱. 저는 앨범 하나밖에 안 사서 제 운명은 그닥 운이 없을 것 같지만. <laughs> 이렇게 왔고 너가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아.
짜잔. 그래, 나부터 갈게.
어.
자, 일단은 역시 나의 one and only 텐 나오면 돼, 알았지? 내가 돈이 없어서 한 장밖에 못 샀지만 <laughs> 내가 돈이 없어서 한 장밖에 못 샀지만 찢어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다급한 나이와 아니 어떻게 안전하게 됐는데.
조심. 종이야? 못 가는데?
아니 이거 종이야. 약간 치킨 상자처럼 그런 됐다. 따단 따단.
가로 있나?
잠깐만. 아닌가? 아, 이건 앨범 CD고.
어.
이건 CD고. 이건 뭐야? 포스터인가 보다.
오, 양양이다.
양양이. 어머, 예쁘다. 오케이.
우와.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뭔가.
나 저 사인 모르는,
잠깐만. 일단. 하나, 둘, 셋. 어! 야, 나 텐잡이 맞나 보다. 아니, 물론 포카는 아닌 것 같아. 포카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나 어떻게든 텐을 하나씩은 내 손에 잡고 가는 그런? 야, 뭐야.
이거 봐봐.
자, 이제 본다.
아니, 사인부터 대충 볼까?
사인? 사인? 근데 아닌 것 같아. 텐 아닌 것 같은데?
돌려봐, 돌려봐. 누구지? 돌려봐.
이거? 핸들인가? 아닌가? 잠깐만. 하나, 둘, 셋. 헉, 핸들이 맞네!
근데 너무 잘 나왔는데?
야, I'm happy.
너무 잘생겼다.
핸들아, 요즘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 어떻게 알고 나를 이렇게 꼭 찾아왔니?
요즘.
너 내가 사랑하는 거 요즘 어떻게 알고? 야, 서클 찍힘이 너무 심하다. 보여?
미친 거 아니야?
진심 그냥 얼굴이 그냥 이렇게 찍혔는데 이렇게?
짜증나. 그래도 얼굴에 자국 안 난 게 다행이다.
어떻게? 얼굴 이렇게 뺑 돌아서 참 피했다. 야, 난 너무 마음에 들어.
괜찮은데?
약간 나의 약간 좀 차애가 되어가고 있는 <laughs> 핸들이와 나의 최애씨. 야, I'm happy now.
내 거 까보자.
오케이. 잠깐만. 어머. 뭐야?
어?
운명이었던 것이야. <laughs> 운명이었던 것이야. <laughs> 운명이었던 것이야. 이 배치 맞아.
오, 진짜.
오케이.
어!
헉, 잠깐, 어머. 어머, 이거 우리가 봐도 돼? 어머, so hot.
그 뒷장 봐봐.
So hot man.
너무 잘생겼어, 핸들이.
After midnight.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나와주지?
그러니까 나 너무 만족. 난 대만족. Yes.
되게 추운데 추운데 참. 어떤 거? 이거 미니본이야? 샤오화 샤오 아니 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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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아, 잘 모르겠어. 제일 화려한 게 네가 제일 화려한 듯? 아, 나 제일 큰 게 녹화본 거야. 저게 너무 No? 아니야, 그래. 속칭에 영 소질이 없는데 별로. 귀여워. 진짜. 초점은 안 맞아.